자 오늘 오르카 코인 굉장히 중요시이 다가왔기 때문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오르카 차트를 보면 절대로 평범한 행보가 아닙니다. 세력들이 시간을 끌면서도 절대 가격을 무너뜨리지 않는 전형적인 폭발 전의 매집 패턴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지가 3,698원. 절대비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21선과 61선 모두 하방에서 안정적으로 돌파한 이후에 안착을 했습니다. 층거리량 800만 개 정도로 이전 대비해서 다시 한번 유의미한 거리량이 쏟아지고 있고요. 지금의 4,000원대 초반에 있는 매물 대만 극복을 할수 있다면, 4,500원대까지 길이 충분하게 열려 있습니다. 7월 중순 이후에 저점에서 꾸준하게 거래량이 실린 양봉들이 반복이 되면서, 특히 팔을 들어서 고점에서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이매집봉 그리고 눌림 그리고 재매집 패턴이 완벽하게 들어맞는 지금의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잘만 대처한다고 하면은 수익 확실하게 볼수 있는 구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르카 같은 경우에는 솔라나 생태계에서 대표적인 자동화 마켓 메이커 역할을 하는 프로젝트로 최근 글로벌 거래소와 이 기간형 디파이 서비스 그 연동 소식까지 같이 돌고 있기 때문에 이 호재도 너무나도 많이 좋은 상황이고요. 또한 신규 유동성 풀 확장 계획과 온체인 고래 지갑에서 오르카 입금 양이 엄청나게 지금 급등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몇 차례 눌린 다음에 다시 한번 2차 폭등 나올 겁니다. 그때 돼서 개인 매수에 따라 붙고 뒤늦게 올라오기 시작했다가 역으로 엄청나게 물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함부로 추경 매수를 권장드리진 않지만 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할수 있는 방안을 생각해보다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맞춤 대응집을 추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오직 오르카코인만을 위해서 만든 자료집이며 몇십 시간 이상 시나리오를 교차 체크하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세력들의 최고점 매도가 그리고 2차 폭등 타이밍까지 모든 부분 확실하게 상황에 맞춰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구성을 해놨으니까 이 오르카 홀더 분들에게 있어서 있으면 무조건 좋은 자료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번이 자료 갖고 수익 가파르게 내고 싶으신 분들은 4474-376 개인 번호로 문자로 대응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연락 주는 순서 맞춰서 바로 최고점 매도가부터 2차 폭등 타이밍까지 명확하게 알려드리면서 대응 확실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최근 트로프 정보에서 AI와 가상화폐 이 차를 하는 직책을 신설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십니까? 갑자기 웬 AI 얘기냐 하시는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AI 차례에는 과거 페이팔의 공동 창업자였던 이 데이비드 삭스가 임명이 되었는데 아직 본격적인 정책이 시작되기 직전인데도 이 검토를 시작하겠다, 확인을 해보겠다 이런 발언 한마디만 해도 이 AI 관련 테마주가 전부 다100% 이상씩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발언이 주요적으로 나왔던 건 바로 25년도 4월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시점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 먼저 버츄얼 프로토콜, AI 디지털 리몬의 메타버스 컨텐츠라는 AI 테마에 힘입어서 300% 가까운 폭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에이셔, 웹3 기반의 AI 유틸리티 기대로 마찬가지로 40원에서 70원대까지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테마주의 급등들이 많이 나왔는데 여전히 AI 테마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AI 테마가 엄청나게 급부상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제부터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트럼프가 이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지니어스 법안이란 AI를 대상으로 한 혁신적인 국가전략법이다. 쉽게 말해서 이 특정 기술들을 국가전략사업으로 지정을 한 이후에 지원금을 엄청나게 퍼다주는 굉장히 강력한 국가주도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주인공이 바로 이 AI 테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정부가 AI 테마에 수십, 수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계속해서 진행을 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이 관련 기업들 그리고 관련 테마들 속하는 코인들 엄청나게 폭등을 할 겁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규모의 폭등이 일어날 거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법안통과 비슷한 시점에 미국의 펜실베니아에서 마찬가지로 이 트럼프가 AI에 128조를 투자한다라는 AI 액션플랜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투자금액 중에 단 1조만 들어와도 웬만한 코인들 전부 시가총액 이상이 되는데 128조가 들어온다. 말도 안 되는 유동성의 확대가 일어날 겁니다. 최소 100%에 많게는 400% 이상까지도 폭등이 나온다. 그리고 그런 시점에서 이 데이비드 삭스가 추가로 언급한 대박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이 데이비드가 최근에 AI 테마 검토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고 행정부의 우선 검토 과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SEC에 강한 비판을 하는 것처럼 굉장히 친 가상화폐적인 인물인 사람이고 또 제가 최근에 이 데이비드 삭스가 미국에서 진행한 이 비트코인 컨퍼런스를 다녀왔습니다. 이순따라 내고 VIP 티켓을 사니까 프리미엄 네트워킹 시간이 따로 있었는데, 거기서만 지금 추가로 본인이 프로젝트에 편성할 주요 코인에 대해서 하나 언급이 나온 상태입니다. 당연히 비공식 자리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디서도 나오지 않는 굉장히 기밀 정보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 실제로 찾아보니까 저정구간 매집량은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코인인데, 그에 비해서 그래프 조용하죠? 무슨 뜻이냐? 이 세력들만 먼저 선반영해서 물량들을 담아놓고 있다. 아직 풀지 않고 터트릴 날 준비를 하고 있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고요. 거기다가 추가로 이 데이비드 프로젝트 26년에 진행이 되는데 그 프로젝트에 편성될 핵심 코인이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강하게 급등할 수 있는 핵심 코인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테마 주제도 이 금융과 블록체인 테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주제를 갖고 있는 이 코인. 이 핵심 코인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중단에 4474-3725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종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바로 실시간 안내와 함께 대응까지 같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질의 대응을 위해서 100분에게만 진행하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핵심 정보들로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